안 내려고.
땡글땡 퍼팅할 차례입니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가 경돈이를 망가뜨려 본 적은 한 번도 없어.
음.
너가 <laughs> 너가 필요해.
파3 안 내려고 열심히, 열심히 기습하게 쳐놨더니.
너 너는 알아서 망가질 때가 있는데 얘는 네가 없으면 안 망가져. 그래서 이렇게 세, 세트 메뉴야 세 명이. 나이스.
샷. 샷.
연습
파야 근데?
뭐야, 파야, 왜?
뭐야? 아, 뭐야?
어, 야.
야 이거 좀 혼내줘.
파야?
왜 파야?
왜?
양손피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Birdie chance.
오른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.
Ready.
뭐 또 치면 화면 바뀌면서 concede 하면서 또 파하겠지 뭐.
그래, 니네 다 버디 해라 그냥.
음.
내가 마음 편하겠다 그래야.
나는 상관없어. 15m. 용호가 15m.
15m 치면 짧을 것 같은데?
어 그래 짧네.
음.
좆됐다 야.
나는 한 17 정도 봤거든.
오! 뚜리뚜리?
정우가 저렇게 하면 띠리 해줘야 돼.
아 알았어 알았어.
양손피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저게 갑의
알아서 반응해.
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.
요구야. 요구사항이야.
야, 너무 짧게 쳤다.
내 뜻대로 되는 게 없냐?
아 열렸어 또. 어?
아, 징징이 왔어.
징징이. 퍼터는 솔직히 징징이가 제일 잘 치지 않냐?
제일 잘 친다.
GK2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나 말고 징징이.
중요한 순간이에요. 홀인해야 무승부입니다. 저는 왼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.
음.
Ready.
음.
제발.
제발 제발.
들어가라.
꼬리. 힘. 와.
아, 다행이다.
이게 진, 진심 어린 박수란 이런 건가 봐. 와. 일단 한숨 났다.
이번 홀 무승부입니다.
무슨 뭐야? 이렇게 쳤는데? 어.
야.